잠깐만, 잠깐만. 나 트위터 너머로 봤던 그 쿠냥님이 여기 있어. 씨, 뭐지?
네?
트위터 너머로 본 쿠냥님을 발견했다. 리얼?
트위터요?
싫어?
레알 쌈변태예요.
트위터.
저 트, 트위터 안 해요. 다른 다른 분이랑 착각하실 것 같은데.
유명이신가요?
트위터 냄새가 나는데?
아니, 트위터 안, 아닌데?
오,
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저 트위터 안 해요. 트위터 안 해요.
어? 진짜? 진짜 아니야?
네.
진짜?
오,
아니야?
네, 아니에요.
하면 돼? 해, 해. 하, 한다고 해요. 한다고 해.
아니, 진짜, 아니, 근데 안 해.
혓바닥 떼기 전에. 빨리.
진짜 안 해요.
한다고 해. 한다고 해. 한다고 해. 그냥. 한다 해.
아니, 아니, 아니.
한다 말하면 돼. 자, 저는 트위터 합니다. 빨리 해봐요. 따라해. 안 해?
이거 다 안 들어. 오케이, 그치.
아, 아, 이거 손가락 들어가면은 정신 차릴 거야.
아, 아,
아, 아,
아, 아,
여긴 어디 나는 누구?
범인이었군. 농담이에요.
아.
여긴 어디?
미안해. 뵌 적은 있는 것 같아.
하늘이 도왔다.
뵌 적은 있는 것 같은데, 잘은 모르겠어.
아침인가 보다. 오우야. 어, 학교 안 가도 되겠다.
다, 다, 나가, 나가, 나갔다 오라고?
아, 그래요?